일신문 제자 천천히요.
떠돌이 무사 역삼이요.
먼저 손을 쓰시오.
어? 먼저 손을 쓰겠어.
역삼이라 하는 자를 보아라. 창법을 주로 쓰는데 손속에 사정이 없고 단숨에 삼장을 날아 공력을 운용하더라. 일장에 창당하면 목골이 으스러지고 이장을 피치 못하면 심맥이 다 끊어진다. 역삼의 창력을 맞아 십여 장 밀려났으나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일장을 박사한 천천. 흉엄한 창력 속에서 역삼이 비틀거리니 이때를 놓치지 않고 일권을 내지른다. 일신문 제자 비룡이라 하오.
소림사 석고제자 선릉이라 하오.
먼저 손을 쓰겠소.
내가 먼저 쓰겠소.
선릉이라 하는 자를 보아라. 주먹은 침새만 하고 두 눈은 화등잔 같다. 살개를 깨뜨리다가 소림사 파문당하고 혼자서 폐관 수련 후 창시한 심항동만권 상대를 죽이는 것이 유일한 목표라 한다. 선릉이 실수한 순간 비룡이 몸을 띄운다. 살기는 살기로 바꿔 일권을 십팔 권으로 갈라진 마른 땅 위에 장대비 쏟아붓듯이 비룡의 일신권법에 선릉이 길게 뻗는다.
아, 아, 아파.
어, 어 괜찮으시오? 아, 아이고, 일어나시오.
괜찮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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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소.
안 괜찮소?
괜찮소.
진짜 괜찮소?
나는 괜찮. 괜찮.
우리가 결승에서 만나면 좋겠다.
안 봐준다.
안 봐준다. 그걸 말이라고.